시작을 못하고 계속 고민만 하는 사람들에게 어떻게 말하면 용기를 줄 수 있을까요? 당신도 가끔 하루 종일 생각만 하다가 결국 아무것도 못하고 하루가 끝나버린 적 있지 않으신가요? 위대한 화가 파블로 피카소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무엇을 그려야 할지 모르겠다면 일단 그리기 시작하면 된다. 자, 맞습니다. 완벽히 준비된 순간은 절대 오지 않습니다. 일단 그려야 그림이 되고, 일단 써야 글이 되고, 일단 뭔가 시작해야 다음 길이 보입니다. 저는 이렇게 믿습니다. 삶의 힘은 완벽한 준비가 아니라 작은 시작에서 나온다. 그래서 누군가 아직 준비가 덜 됐어 라고 하면서 멈춰 있다면, 완벽한 준비라는 덫에 걸려 시작도 못하고 있다면 이렇게 말해주세요. 피카소도 그랬대. 뭘 그려야 할지 모르겠다면 그냥 일단 그리기 시작하라고. 처음부터 완벽할 필요 없어. 일단 시작해보면 그 다음이 보일 거야. 자, 좀 짧게 말한다면 피카소도 그랬는데 무엇을 그려야 할지 모르겠다면 일단 그리기 시작하면 된대. 뭐 이렇게도 전할 수 있겠죠? 자, 기억하세요. 눈으로만 보지 말고 직접 소리내서 말해봐야 진짜 내 것이 됩니다. 무엇을 그려야 할지 모르겠다면 일단 그리기 시작하면 된다. 자, 한 번 더요. 무엇을 그려야 할지 모르겠다면 일단 그리기 시작하면 된다. 말코치 김광영이었습니다.